페네르바체가 팔 대 칠 한 점을 앞선 상황에서 자, 김연경의 서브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아, 김연경 선수가 이전에도 서브 에이스가 하나 나왔었거든요.
네.
그렇죠. 누사라 선수의 토스웍이 갈수록 무르익어지고 있습니다.
레프트 공격 시도 수비됐고 누사라 중앙 후위, 그러나 블로킹에 막혔습니다.
그렇죠. 아, 일단 좋은 시도를 사용했던 누사라 세타입니다.
예, 십 대 구. 시네드 잭의 서브. 김연경 맞고 뒤쪽 벗어납니다. 누사라의 서브. 중앙 속공.
감제 세타는 지금 어택 라인에 저렇게 떨어진 볼도 속공으로 연결시켜주는 장점이 있는 세타입니다.
네,
저런 부분을 빨리 캐치를 해줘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누사라 다시 김연경.
김연경!
수비가 됐고요. 제자리 점프로 아,
자, 네타치 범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구 대 십이 석점차 갈라타사라이가 앞서 있습니다. 나탈리아 리시브 다시 왼쪽 김연경.
김연경!
이번엔 뚫지 못했습니다. 맞고 떨어졌습니다. 젠토니 선수가 서브를 계속 넣고 있습니다. 현재 육 득점 기록하고 있고요. 김연경의 리시브, 매직이 셋업 나탈리아 맞고 크게 튀어 올랐습니다.
그렇죠. 일단 나탈리아 선수가 상대방의 흐름을 끊어주고 있습니다.
네, 김연경의 서브가 날아갑니다. 리시브 이후에 왼쪽에서 때려봤고요.
그렇죠.
김연경 가볍게 받아냈습니다.
리시브 됐고요.
후위에서 때립니다.
김연경! 나이스!
김연경의 득점.
아, 역시 상대방의 선수 교체가 페네르바체 팀에 도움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네, 이십이 대 십팔이 됐습니다. 에다의 서브 오른쪽에서 뜹니다. 자, 그대로 넘어갔어요.
그렇죠! 나이스!
들어 안쪽에 떨어집니다.
아,
잭의 서브였는데 자, 일단 살렸습니다. 그대로 넘기는 페네르바체. 왼쪽 퀵 오픈 블록아웃.
좋아. 그럼요.
예, 이십사 대 이십일. 누사라의 서브 오른쪽 후위로 열었습니다. 자, 수비 됐어요.
네, 수비 됐고요.
폴렌이 올렸습니다. 일단 넘기는 나탈리아. 붙어오는 공 떨어뜨렸습니다.
그렇죠. 나이스.
이십사 대 이십이 다시 두 점 차로 따라붙는 페네르바체. 두 점 차로 따라붙었습니다. 계속해서 누사라의 서브. 다시 오른쪽 후위를 선택해봤는데요.
네, 수비 됐고요.
메르베의 좋은 수비 열었습니다.
그렇죠.
나탈리아 꽂아 넣습니다.
나이스.
한 점 차. 그렇죠. 자, 누사라의 서브 날아갔습니다. 리시브 약간 불안했고요. 어렵게 연결됐습니다.
네, 수비.
자, 수비 됐나요? 붙어온 공 다시 한번 수비됐습니다.
수비 됐고요.
자, 집중력을 발휘하고 있는 멜리스. 언더로 연결됩니다. 오른쪽 후비 연타 처리. 따라가서 살렸습니다. 그리고 김연경
김연경.
갈라타사라이도 수비를 해냈습니다. 다시 한번 후위에서 연타.
네, 수비 됐고요.
누사라의 연결. 김연경 백어택!
김연경 나이스!
듀스를 만듭니다.
아니, 이런 상황이 어떻게 나옵니까?
자, 다시 한번 셋업 속공으로 갈라타사라이도 따라 붙었습니다.
이 부분에 신경을 써줘야 되는 페네르바체 팀이고요.
이십오 대 이십오 다시 듀스. 멜리스의 리시브 높게 연결했습니다. 다시 나탈리아.
나탈리아, 나 어택 커버 됐습니다.
김연경의 어택 커버가 있었고 다시 나탈리아가 뜹니다.
나탈리아!
라인을 예, 라인 안쪽입니다.
네, 터치아웃이죠.
예,
네, 경기 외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나탈리아의 서브 그대로 떨어집니다.
그렇죠! 서브에이스!
나탈리아가 서브로 일 세트를 끝냅니다. 이십칠 대 이십오. 이 세트는 시네드 잭의 서브로 시작이 됐습니다. 누사라가 높게 올려줍니다. 연타 처리하는 나탈리아. 다시 언더로 연결. 오른쪽 후위 안쪽에 아, 나갔군요.
아, 나갔네요.
나탈리아 서브 리시브 흔들렸습니다. 이 단 연결 블로킹!
그렇죠! 나이스!
깔끔하게 틀어막는 디칠레.
아, 디칠레 선수가, 디칠레 선수만이 지금 블로킹에서 득점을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네, 칠 대 칠 동점. 다시 왼쪽 퀵 오픈 메르베 맞고 김연경이 높게 연결. 나탈리아가 넘겼습니다. 패스 페인트 그대로 떨어집니다. 페네르바체의 챔피언 결정전 일 차전입니다. 서브 범실 팔 대 팔 다시 동점.
서브가 강하기 때문에 서브 에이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에다의 서브인데요. 이번에도 잡지 못합니다.
서브 에이스!
연속해서 터져주는 에다.
마음을 추스리고 심기일전에서 나온 디칠레 선수입니다.
연결이 불안했습니다.
네, 찬스볼 왔습니다.
삼 단으로 넘어온 볼. 디칠레, 누사라 후위에서 때렸습니다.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또 이 주간의 휴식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또 몸놀림이 가벼워 보이는 페네르바체 선수들인데요. 김연경이 건드렸습니다. 제자리 점프로 김연경. 이 단 넘어오는데요. 다시 예,
네타치 범실이 나오고 있습니다.
윌데니즈의 서브, 김연경의 리시브, 누사라 백토스, 에다 이동 공격, 어택 커버 됐습니다.
네, 어택 커버 됐고요.
에다가 올립니다. 나탈리아 뜹니다.
그렇죠.
직선으로 찔러 넣습니다.
아, 오늘 나탈리아 선수가 가장 좋은 컨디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신의 잭의 서브는 너무 길었습니다.
아, 너무나 강한 볼을 때려주고 있는 잭 선수입니다.
예,
여지껏 저희가 중계한 중에 오늘 블루한 펠렉에 가장 많은 관중이 들어찬 모습이네요.
네. 자, 일단 폴렌의 공격을 막아냈는데 두 선수가 살짝 겹쳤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폴렌에게 띄워줍니다. 어택 커버, 누사라 속공으로 디칠레 살리지 못했습니다. 페네르바체 득점 이십사 대 십구. 글쎄요, 지금 살렸다고 주장을 해보는 갈라타사라이 선수들인데
그렇죠. 선수들이 미리 판정을 해버립니다.
예, 나탈리아의 서브 그대로 꽂아 넣습니다.
서비스!
자, 이 세트도 나탈리아의 서브 득점으로 끝이 나는군요.
예, 말씀하신 대로 또 큰 경기에서 경기 운영이 가능한 루세라 세타입니다.
예. 자세 낮추면서 리시브.
폴, 그렇죠.
폴렌이 때렸는데요. 어택 커버 됐습니다.
어택 커버 좋고요.
누사라 김연경 직선 공격.
김연경! 그렇죠. 지금 강한 구령을 놓고 볼을 때리는 김연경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벗어나고 있습니다.
첸토니의 서브. 자, 살짝 흔들렸는데요. 이 단 연결됐습니다. 너무 길어요. 아, 폴렌의 범실이 연달아 나왔습니다. 칠레 블로킹 사 득점째고요.
그렇죠. 에다 선수든 지칠레 선수든 어느 선수에게 가도 무슨 상관입니까?
예.
<laughs>
자, 마렛의 수비. 에즈기가 어렵게 올렸습니다.
그렇죠.
그대로 꽂아 넣습니다.
아, 페인트 좋았습니다.
네.
이 블로킹에서 손이라든지 몸이 네트로 가까이 붙고 있습니다.
십 대 십 동점. 중앙 속공 블로킹.
그렇죠.
십삼 대 십이 됐습니다. 이번에도 오른쪽 선택했는데요. 김연경 그러나 이번엔 잡지 못했습니다. 십삼 대 십이.
지금도 보시면 그렇죠.
김연경이 건져냈습니다. 에즈기 다시 김연경. 수비를 해내고 있는 갈라타사라이. 퀵오픈 블로킹 바운드 됐고 어허. 또 호흡이 맞지 않았네요.
입니다.
그렇습니다. 레이스의 서브, 김연경 리시브. 에즈기 오른쪽 후위 나탈리아. 어택 커버 됐어요. 나탈리아 살렸습니다.
살렸습니다.
김연경이 넘겼고요. 갈라타사라이 찬스볼인데요. 점토스 블로킹!
그렇죠. 나이스 블록.
디칠레 바바! 디칠레 서브 어렵게 연결됐습니다. 어택 커버 언더로 연결 블로킹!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블록. 에다 선수 나왔습니다.
잠잠했던 에다가 드디어 오늘 경기 첫 번째 블로킹을 성공시켰습니다. 에다의 서브 길게 벗어납니다.
이를 끝내줘야 되는데 아마 많이 아쉬울 겁니다.
그렇습니다. 곧바로 감제 선수의 서브 범실이 나왔습니다. 이십이 대 십팔. 나탈리아의 서브 블로킹 바운드 김연경이 따라붙었습니다.
그렇죠.
다시 연결. 자, 에즈기 선수의 과감한 공격에서 블로킹!
나이스 블록. 디칠레 선수 손에는 자석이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십사 대 십팔 매치 포인트. 언더로 어렵게 연타.
네, 수비된 볼.
에즈기 김연경 끝냅니다.
김연경 나이스!
마지막 포인트는 역시 김연경.
아, 역시 오늘 페네르바체 팀은 갈라타사라이 팀을 상대로 완벽한 경기 내용으로 우승에 한 발짝 먼저 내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